TOEIC Part 5.
실전 모의 테스트와 해설 및 빈출 단어 학습.
Question 91.
정답은 B입니다. 버튼은 높은 급여를 제공함에도 불구하고 그 직책이 수반하는 추가적인 책임을 수락할 것인지 결정하지 못했습니다. 단어 체크.
Extra.
여분의.
Responsibility.
책임.
Position.
직책.
Entail.
수반하다.
In spite of.
임에도 불구하고.
Salary.
봉급.
Offer.
제공하다, 제안하다.
Question 92.
정답은 C입니다. 오늘 오후에 이 박스들 처리 좀 도와주세요. 어젯밤 소프트볼 경기 중에 허리를 다쳤거든요. Give me a hand, 나를 도와줘라는 의미로 도움을 요청할 때 사용됩니다. 단어 체크.
Box office.
극장 매표소.
Boxing Day.
12월 26일 성탄절 다음 날 주위 사람들에게 선물 주는 날.
Injure.
상처를 입히다.
Injury.
부상.
Hand in.
제출하다.
Hand out.
배포하다.
Hand down.
물려주다.
Question 93.
정답은 D입니다. 비행 관제소로부터의 세심한 지시를 따름에 의해서 아마추어 조종사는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었습니다. 단어 체크.
Carry out.
수행하다.
Instruction.
지시사항.
Construction.
건설.
Destruction.
파괴.
Flight.
비행, 도망.
Fright.
공포.
Plight.
역경, 고난.
Land.
착륙하다, 육지.
Take off.
이륙하다.
Question 94.
정답은 A입니다. 공항에서 예상되는 59%의 승객 점유율로 이 조합은 합병의 가장 민감한 문제 중 하나를 만듭니다. 터치의 최상급을 써야 의미에 적합합니다. 단어 체크.
Touchy.
민감한,
Touching.
감동적인,
Perspective.
예상되는 장래의,
Perspective.
관점, 원근법, 점유율, 공유하다,
Share. Combination.
조합,
Issue.
논쟁거리, 발부하다, 호,
Merge.
합병하다,
Merger.
합병.
Question 95.
정답은 A입니다. 리브스는 그가 오랫동안 보유해온 대부분의 임대 건물들을 팔아야 했는데 이는 충분한 세입자를 찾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라는 접속사는 선택지에서 A입니다. 단어 체크.
Accumulate.
축적하다.
Over.
걸쳐서.
Over the years.
수년에 걸쳐서.
Tenant.
세입자.
Landlord.
집주인.
Occupy.
차지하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다음 문제 계속 함께해요.